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아니 뭐 몰랐던 것도 아니고 처음부터 시궁창인 거 다 알면서 그 기 들어가가지고 징징대다가 결국에 자폭해버린 그런 뭔가 혼미한 그런 쓴이 한번 데리고 왔어요. 어, 글 지우고 도망갔습니다. 봅시다. 제목, 여러분 있잖아요. 제가 말이죠. 제 팔자를 가지고 뜨개질을 좀 해봤는데 이거 어때요? 데헷. 원제, 막말 시어머니 결혼이 너무 후회돼요. 일단 저는 결혼 이 개월 차 며느리입니다. 제목 그대로 저희 시어머니의 막말 때문에 돌아버릴 것 같고 진짜 이 결혼 너무너무 후회가 되는데요. 여러분들 보시고 뭐라도 좋으니까 좋은 말씀 좀 해주세요. 본문은 음슴체 그리고 요약본으로 가겠습니다. 최대한 짧게. 그러니까 저희는 삼 년 반 넘게 연애했고 남자는 돈이 한 푼도 없어요. 그래서 데이트 비용, 결혼 비용 전부 다 제가 다 지불했죠. 그렇게 돈 한 푼 없이, 아니 빚만 가득한 데다가 거기에 나이도 사십 대 중반이 되어가는 아들내미를 구제해줬는데 그런 며느리인 저한테 막말 장렬 시어머니. 전체 배경, 연애는 삼 년 반 했고요. 남자는 사십 대 초중반, 그리고 여자인 저는 여섯 살 아래입니다. 남녀 모두 인물이 빠지는 편은 아니에요. 저는 직장 생활을 잘하고 있습니다. 친정집도 평범하고 되게 화목하게 잘 사는 편이죠. 저희 아버지가 되게 성실하세요. 한 회사에서 거의 사십 년 가까이 근무를 하셨고 엄마는 전업주부로 계십니다. 그리고 자가 아파트에서 거주하고 계시죠. 그리고 남자는 연애 초반 운영하던 사업이 잘 안 됐고 그 때문에 빚이 생겼는데 결국엔 신용불량자가 됐습니다. 거기다 모아둔 돈도 없으니까 뭐 집도 절도 없고 그래서 자기 부모님 집에 거주 중이죠. 시어머니, 말이 되게 빠르고 엄청 많은 그런 전형적인 경상도 할매예요. 사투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하는 말의 오십 퍼센트는 못 알아듣는 것 같아요, 제가. 또 활동 반경이 되게 넓고 말도 엄청 부풀려서 하는 스타일입니다. 남한테 말하는 걸 옆에서 들으면요, 제가 다 민망해요. 나이는 저희 엄마보다 열 살 많죠. 그냥 할매예요. 그리고 시아버지, 이분도 그래요. 전에 하시던 사업이 잘 안 돼가지고 결국엔 모든 걸 다 정리했고 그리고 지금 현재 학교 경비원으로 일을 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런데 조금 재미있는 건요, 두 분 다 명문대학 출신이세요. 그리고 옛날에는 엄청 잘 살았다고 합니다. 운전기사도 있을 만큼 말이죠. 아니 그러면 뭐해. 지금은 그냥 개깡통인데 돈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용산 빌라 전세에서 거주 중입니다. 저희 두 사람의 연애. 연애 시작 후 지금까지 늘 제가 데이트 비용을 지불해 왔습니다. 그리고 연애 기간 내내 우리 부모님의 반대가 너무 심해가지고 데이트도 항상 남들 안 보이게 몰래 숨어가지고 했었죠. 아마 모르는 사람이 봤으면 스캔들 날까 조심하는 그런 연예인인 줄 착각했을 거예요.
아, 실제로 있던 말인데 제가 편집 과정 중에 실수로, 실수로 지웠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여행은커녕 남들처럼 평범하고 편하게 데이트를 못한 게 한이 맺혔고요. 그래서 길거리 지나가다가 편하게 즐기며 밥 먹고 있는 사람들만 봐도 울컥해요. 그지 같아. 하, 그리고 남자가 진행하는 일이 잘 되는 듯 하다가 계속 안 풀리더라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막 희망 고문 같은 그런 하루하루를 보냈는데요. 이 기간만 해도 벌써 삼 년이 넘어가죠. 그리고 저는 직장 다니면서 이 남자를 많이 도와줬어요. 물질적으로. 사실 그래요. 현실 자체는 너무 거지 같았지만 이 남자가 워낙에 다정하고 섬세하고 잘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손을 놓지 못했어요. 그냥 일이 좀 안 풀려서 그렇지 사람 자체는 너무 좋은 사람인 거예요. 물론 지금도 그래요. 매일 출퇴근 시켜주고 그 정도로 한결같고 참 잘하죠, 저한테. 그런데 시어머니가 매일 그런 아들에게 전화를 해요. 이거는 연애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어. 나 지금 어디냐? 나 좀 데리러 와라. 집에 가야 되는데 짐이 너무 많네. 등등등. 이렇게 아들 의존도가 너무 강했어요. 정확히는 장남 의존도죠. 참고로 시동생은 십 년 전에 결혼했고 아이가 둘입니다. 그리고 저 멀리 인천에 살고 있어요. 사실 매번 하는 일마다 안 되니까 저도 너무 지쳐가지고 이 사람과 헤어지려고 몇 번 정도 시도를 해봤어요. 그런데 제가 그럴 때마다 이 남자가 헤어짐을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엔 제가 어머님한테 연락을 했고 만나자 이래가지고 제가 한번 만났거든요. 그리고 당신에게 모든 걸 다 말을 하며 하소연하고 하소연하면서 힘들어가지고 막 펑펑 울었어요. 그런데 그랬는데 이 할매가 그런 저한테 혀를 차며 하는 말. 에잉, 저놈이 저렇게 된 건 네 탓도 크다. 사내는 계집이 하기 나름인데 왜 이렇게 못하냐. 계속 이렇게 속썩일 거면 얼른 헤어져라. 그냥 헤어지면 되는 거지. 왜 이렇게 질질질 어? 힘들게 사냐. 둘 다 답답하네. 누구 하나 결단력이 없어. 에이그. 그리고 꽁꽁이 너 아니어도 우리 아들내미 소개해달라는 사람들 되게 많다. 전에는 저기 부잣집에서도 소개해달라 했었고 우리 집 좋게 보는 사람들 많으니까 헤어지고 싶으면 얼른 헤어져라. 귀찮게 굴지 말고. 우리 아들 사지 다 멀쩡한데 장가 하나 못 가겠냐? 등등등. 이렇게 큰 소리 뻥뻥 치는데 현실은 시궁창이죠. 나이 많은 노총각, 빚 가득한 신불자, 안정적인 직장도 없고 부모님과 전세에 거주 중이며 삼 년 넘게 내가 데이트 비용 다 지불하고 만났던 남자인데 도대체 어디 부잣집 할매 아들을 데려간다고 그래? 어? 어느 집에서? 어디야? 말해봐.
너무 어이없어가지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할매는 멈추질 않았어요. 나는 너가 진심으로 사랑을 하는지 잘 모르겠다. 사랑하면 이렇게 돈 때문에 힘들다 소리는 안 하지. 돈이 세상의 전부는 아니다. 우리 때는 돈이 없어도 행복했어. 알아? 나는 지금 돈이 없어도 행복하다. 우리 영감이랑. 아니, 남들처럼 <coughs> 남들처럼 평타만 쳤어도 그래. 나도 이런 소리 절대 안 했죠. 돈 한 푼 없는 마당에 세상은 돈이 다가 아니라고? 빚까지 잔뜩, 빚, 빚까지 잔뜩 있는데 돈이 없어도 잘 살 수 있다고? 아니, 이 할매가 지금 정신이 나갔나 싶었어요. 결혼 준비. 결국 저 때문에 모든 걸 다 포기해버린 저희 아빠 많이 지치셨나 봐요. 하루는 그래, 그냥 결혼해라 이러시더라고요. 대신 부모인 우리들과 인연을 완전히 정리를 해. 어? 절대로 두 번 다시는, 아니 아빠가 죽어도 이 집에 찾아오지 마라 이러셨어요. 그리고 엄마는 끝까지 안 된다면 난리셨죠. 절대 안 된다. 누구 좋으라고 이 결혼을 시키냐. 안 돼! 라며 결혼하는 하루, 결혼 하루 전날까지도 반대를 하셨어요. 매일 속이 터졌고 잠도 하루 두 시간도 못 주무셨죠. 지금도 딸내미인 저만 생각하면 억장이 무너진다고 하세요. 저희 엄마는. 여하튼 그래요. 결혼식 올리기 전까지는 남자의 사업이 좀 풀릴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잔뜩 하고 결혼을 추진했는데, 하지만 결국엔 아무런 결과를 못 냈죠. 아니 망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잠시 정리를 하자면 결국 결혼식 때까지 신혼집 준비를 못했습니다. 참고로 지금 신혼 이 개월 차인데 집이 없어가지고 어, 각자 부모님 집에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돈이 없으니까 결혼 비용 대부분 여자인 제가 지불했고요. 양가 어머니들 한복은 시모 지인에게 의탁해서 고가 맞춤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거는 시모가 지불했어요. 그러니까 남자 쪽에서 지불한 건 식대, 본인들 식대랑 한복 이 두 가지가 끝입니다. 그리고 이즈음에 시모랑 저랑 주고받았던 대화. 너 돈 없냐? 그럼 네가 대출을 좀 받으면 안 되냐? 못 받아요. 실은 예전에도 신혼부부 대출 그거 받아보려고 계속 알아보다가 엄마한테 걸렸거든요. 그리고 그날 이후 엄마가 계속 제 돈 관리하고 계세요. 아니, 우리 꽁꽁이가 신용 때문에 빚을 못 내니까 너라도 좀 받아라. 그게 부부 아니냐? 아니 그리고 네 돈을 네가 관리해야지. 어서 가가지고 엄마한테 돈 달라고 해! 막 이러면서 마치 빚쟁이처럼 성질을 내는데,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지금 안 그래도 생활력, 능력 없는 남자 때문에 속이 썩어가는 엄마인데 그 돈 달라고 하면 퍽이나 주겠다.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건 그렇고 꽁꽁이 너 얼굴이 왜 그러냐? 턱이 왜 돌아갔어? <laughs> 그래도 <laughs> 그래도 정면에서 볼 때는 괜찮았는데 아이고야, 옆에서 밥 먹다가 나 지금 깜짝 놀랬다. 결혼식 때 신부는 마스크 안 쓰지? 근데 너는 꼭 써야겠다. 오메, 이 봐라 봐라, 애 턱이 다 돌아갔네. 깔깔깔깔깔. 제가요 어릴 때 치아 교정을 했거든요. 그래도 좀 비대칭입니다. 삐뚤어졌죠. 그런데 이걸로 사람을 놀리니까 며칠 내내 기분이 그지 같았어요. 야, 너가 부모님한테 집을 구했다고 거짓말을 해 일단. 그리고 우리 집에서 같이 살면 되잖아. 너 어차피 부모랑 연 끊고 결혼하는 거라며. 그러면 너가 엄마가 집을 찾아오길 하겠어? 뭘 하겠어? 어? 그냥 집 구했다고 거짓말을 해. 아니 너는 왜 그 정도 거짓말도 못하냐? 아니 여러분, 이게 진짜 저한테 할 수 있는 말이에요? 그리고 결혼식 당일, 저희는 상견례를 안 했기 때문에 양가 부모님은 결혼 당일에 서로의 얼굴을 처음으로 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양반이 저희 부모님한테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그거 아쇼? 내가 어디 어디 대학을 나왔어. 옛날에 우리 집이 엄청 잘 살았다니까. 등등등. 현실성 없고 아무 도움도 안 되는 옛날 옛적 얘기만 늘어놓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곳에서 결혼식을 올리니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뭐 친구들한테는 말을 잘 못했다라나? 이런 미친 소리도 했다고 하는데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희 엄마는 대꾸도 못했다고 해요. 아니 그때까지 가성비 좋은 웨딩홀 알아본다고 내가 얼마나 발품을 팔았는데, 그리고 이게 지금 누구 때문에 이런 건데 정말 이런 말 하는 거 안 부끄러울까요? 아니 나라고 해서 좋은 호텔에 가가지고 안 하고 싶어 했겠냐고. 할매 아들이 돈 한 푼 없으니까 이런 거지 망할. 그리고 결혼식 끝나고 당일 오후에 있었던 일부터는 잠시 후 이 부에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는 아무것도 아니야. 어. 좀만 기다려줘요. 감사합니다.